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정부가 오는 6월 30일에 윤석열 정부 첫 번째 주거정책심의위원회를 열고 현재 161곳에 달하는 투기과열지구와 조정대상지역 중 일부를 해제하는 방안을 검토합니다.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국토교통부가 30일 오전 올해 제2차 주정심을 열고 규제지역 해제 등을 결정합니다. 시장에서는 서울이나 과천 등에 지정된 투기과열지구보다는 지방을 중심으로 집값 하락세가 뚜렷한 대구와 대전, 천안과 세종 등이 해제 가능성이 큰 곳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에서 비규제 지역으로 변경되면 세금과 대출 등 규제가 크게 완화됩니다. 1주택자가 주택담보대출 받을 때 적용하는 기존 주택 처분 조건이 사라지며 주담대 LTV가 70%로 상향됩니다. 그리고 양도세 비과세와 취득세 규제 등도 완화됩니다. 조정 대상 지역에서 비규제 지역이 되면 아파트 청약도 유리합니다. 청약통장에 12개월 이상만 가입하고 세대주가 아닌 세대원도 1순위로 신청할 수 있으며 주택 보유수나 재당첨 제한 등과 관계없이 당첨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분양권 전매 제한 6개월에 중도금 대출도 세대당 한 건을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